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선생님, 그런데 제가 팝잇에다가 반짝이를 묻혀버렸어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 인사할게요. 오늘은 십일월 오일 말랑말랑 말놀이 마지막 수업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한 지 벌써 여덟 번째인데요. 오늘 마지막 수업이라니까 선생님은 무척 아쉽답니다. 근데 어, 우리 나은이도, 나은이 지난주 못 봤지만 오늘 봐서 참 좋고요.
저도요. 네, 이 친구는 말을 못해서 말로 수업을 같이
어, 상훈이 이불 뒤집어 썼습니다. 드디어.
봐요.
<laughs> 네, 여러분 오늘 뭔가를 하나씩 다 들고 나왔는데요.
이 선생님 어디 있지?
어, 여러분 뭘 이렇게 소개하고 싶은 걸까요? 자기가 들고 온 거 소개하기 한번 해보자.
마지막 날이라
네, 마지막 날이어서 자, 오늘 오프닝은 자기가 오늘 가지고 나온 것 하나씩 소개하도록 할게요. 누구 순서로 하느냐면 가장 먼저 상훈이, 세연이, 재혁이, 민혁이, 준혁이, 서준이, 꿀꿀이, 나은이 하겠습니다.
다양한 걸 가져왔어요. 유슬리스.
<laughs> 꿀꿀이.
세 개 가져왔어요. 책상에 있는 거 그냥 막 아니에요?
꿀꿀이
꿀꿀이?
아, 진짜네? 꿀꿀이구나. 우리 소민이가
꿀꿀이.
맞아요.
꿀꿀이에요.
귤을 좋아하는가?
꿀꿀이.
귤을 좋아해서 꿀꿀인가? 아, 꿀꿀이가 아니었네. 정말이다. 꿀꿀이다. 자, 지금부터 상훈이가 먼저 시작해주세요. 레디 액션!
저는 이 로봇박에서 만든 일곱 번째 작품 티브입니다.
그건 뭘 하는 건가요?
시작 버튼을 누르고 그거 이 원래 여섯 번 눌러가지고 이게 저장이 돼가지고 이제 한 번만 누르면은 어 꼬리가 전진, 우회전, 좌회전입니다.
음. 아, 복잡해 보이는데 그렇게 어려운 거를 우리 상훈이가 해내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여-, 일 학년이잖아? 상훈이 훌륭해요. 박수 한번 주세요.
선생님!
어?
네.
여기가 일 학년이에요?
다 일 학년이에요. 아홉 살이 한 명 있는데,
선생님, 원다운 모두가 뭐지?
어, 일 학년인 친구가, 아, 이 학년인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는 다른 일정과 겹쳐져서, 어, 못하게 됐어요.
누구요?
자, 그 다음 세연이 말해보자.
안녕하세요.
음, 세연이가 가지고 온 거 소개해주세요.
아,
오, 이런. 여기까지 날아가면 안 돼.
그건 뭐지? 지갑인가? 지갑이에요?
아, 그럼 세연이가 해봐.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갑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지갑입니다.
앞뒤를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열어봐봐요. 어디다가 돈을 넣지?
이거 뭐게요?
<gasps> 우와! <laughs> 거기다가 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반 접어야 되나?
아우.
반반 접어야 되나? 거기다 넣어서 우리 세연이 부자 되세요. 세연아 부자 되세요.
거기다가
그건 또 뭐야? 하나 또 만들었어? 선생님 옆에 있으면 하나 선물 받고 싶네. 박수 한번 주세요. 세연이는 종이접기를 잘하나 봐. 자, 이제 민혁이, 재혁이 말할 순서야. 얘기해봐요. 재혁이, 민혁이 소개해줘요.
입니다.
<gasps> 그건 뭐야?
폼을
그게 뭐야? 우와. 아니, <laughs> 용가리인데, 용가리.
블럭인가?
<laughs> 어, 그걸, 그걸 만들었어?
리자몽도 저렇게 생겼는데.
거의 더 큰데?
<laughs> 어, 친구들이 아주 좋아하는데요.
아니, 이게
리자몽이랑 비슷하게 생겼.
어, 그걸 어떻게 만든 거야?
리자몽. 웬 용가리.
우리 재혁이, 민혁이 작품인가요? 재혁이, 민혁이 작품이야? 소개해 주세요.
저는 이거 일, 하루 만에 다 만들었습니다.
이게 뭔데?
네?
이름을 알려줘요.
에?
이름이 뭐예요?
리자몽이요.
네?
리자몽? 메가 리자몽.
리자몽이 왜 이렇게
리자몽이 이렇게 생겼나 색깔이?
메가리장, 메가리장, 뭐.
그건
아,
리자몽이야.
대가리인데 얘.
저 뭘로 만든 거야? 어떻게 하면 저게 붙여지지?
블럭이요.
아, 블럭으로?
블럭.
블럭이요.
이야, 엄청 큰가 봐. <gasps> 어이구, 크다.
근데 저도 마트도 그거 만들었어요.
아이고, 재혁이, 민혁이.
저 이거 집에 있어요.
둘이서 만든 거예요?
선생님,
어.
저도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주세요.
저도 카톡으로 만든 게 있어요.
이건 포켓몬 피규어입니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쭈, 피카 피카츄, 피카츄,
<laughs> 피카츄잖아, 피카츄. 피카츄. 아, 귀여워요. 피카츄. <laughs> 아우, 귀여워.
유,
야, 재혁이, 민혁이 닮았네. 자, 재혁이, 민혁이는 피카츄 인형이랑, 어이구, 그것도 멋있다.
유,
어이구, 우리 재혁이, 민혁이는 재밌는 걸 많이 갖고 있구나. 안 심심하겠네. 재혁이, 민혁이는 두 사람이 어, 둥이, 둥이 형제잖아요?
유치다.
엄마가 친구를 가까이에 많이, 어, 두 사람이 친구가 되어서 참 좋겠어요. 엄마가 친구를 만들어 주셨네.
얘
자,
감사합니다.
쌍둥이에요?
어, 두 사람이 쌍둥이에요.
대왕, 제 뭐라고 한 거야?
아,
멋있어. 자, 됐어요. 우리 재혁이 민혁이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짝짝짝짝. 옳지. 솜씨가 대단해요. 하루 만에 만들었답니다. 우리 준혁이 발표해 주세요. 준혁 씨. 준혁이 뭘 갖고 나왔을까? 준혁이 보여줘봐.
꿀꿀이 아닌가? 꿀꿀인가? 꿀꿀이?
오, 저게 뭐야? 어, 설명해줘요. 준혁이가 자기가 가지고 온 것 설명해주세요.
이것은 새총 날릴 때
음. 뭐를 날릴 때?
새총 날릴 때
아, 새총 날릴 때 그걸로 날려?
이렇게 해가지고 새총 정도
어.
도망갔어.
아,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는구나. 오, 그 참 재밌는 놀이겠다. 그렇지? 음, 좋아요. 자, 우리 준혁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 개.
잘 안 보여요. 아, 그걸로 날리면은 날아가는구나. 화살처럼.
총이다.
화살처럼 날아가나 봐요.
이거 새총이에요.
새총놀이 할 때 쓰는 거랍니다.
나중 우리 집에도 있어요.
자, 준혁이도 신기한 걸 보여줬어요. 선생님 처음 보는 거였어요. 박수. 짝짝짝짝짝짝. 박수. 서준씨. 서준아, 보여줘. 서준이도 보여주세요.
어디 가지?
서준이 어디 갔어? 가지러 갔나 봐. 그럼 서준이 가지고 왔나? 서준이 잠시 후에 할게요. 자, 꿀꿀이.
꿀꿀.
네, 꿀꿀이 보여주세요. 아까 가면, 가면 보여줬잖나?
꿀꿀아.
아까 우리 소민이는 가면, 가면을 보여줬어요.
아니 아닌데. 이거 그냥 만나서 이 그림일기 가지고 왔어요.
음. 어, 그림 일기도 쓰나요?
네.
소민이 대단해.
네. 일 학년들 다 그림일기 써요.
아, 그래.
너, 너가 키운 앵무새 잘 살아?
자, 우리 소민이는 그림 일기를 보여주겠답니다. 어머, 보여줘봐. <gasps> 글 쓴 건 어딨지? 그림도 보여주고 글 쓴 거, 글도 보여주세요. 어, 요새 아이들이 그림 일기 쓰는구나. 어,
일 학년 애들은 다 써요, 그림 일기.
정말? 아이들이 요즘 일기 안 쓰는 줄 알았어요.
어, 맞아요. 일주일에 한 번은 그랬어요.
그리다 말았네. 우리 꿀꿀이 그림 그리다 말은 것 같은데요.
뭐야?
<laughs> 색칠하다 말았어.
선생님. 안 그리냐고 물어보세요. 꿀꿀아.
자, 꿀꿀이 소민씨 글이 없는데.
내 뒷장에는 이거 색칠하다 말았어요.
저는요. 저는 안 시켜줘요.
아, 숙제하다 말았구나. 난 글이 궁금했는데. 글씨가 궁금했다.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잘 안 썼는데.
네.
응, 저 탭 있어요, 탭.
아, 그래? 그러면 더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좀 이따 시간 남으면 해요. 자, 이제 서준이 이제 발표해봐요.
서준이가 어딨지?
우리 소민이 끝난 거 맞아? 소민이 더 보여줄 거 있나?
네, 다 끝났어요.
다 끝났답니다.
없어요.
서준이 발표해줘요. 자, 서준이 뭘 보여줄래요?
아우, 아이고, 내가 왜? 아이고, 내가 왜?
서준아 보여줘. 아까 좀 전에 뭔가 보여줬었는데. 들고 온 게 뭐였지? 뭘 가지고 왔지?
음.
서준아, 선생님 목소리 안 들려요? 얘기해봐.
네?
서준이 가지고 온 게 뭐예요? 어, 그게 뭐지? 봉투인가?
뭐지?
카드예요?
궁금해.
카드인가? 봉투인가? 뭐 하는 걸까? 서준이 보여줘봐.
선생님 노래 틀어줄까요? 저는 집에 노트북에서 노래가 나오거든요.
아, 서준이 지금 발표 시간인데 서준이 말해봐요.
네.
자, 서준이가 소개하고 싶은 거
이거.
뭐예요?
나는 안 해요, 선생님.
자, 서준이 목소리가 안 들려요. 서준이 뭔가를 들고 왔는데 이제 나은이 마지막으로 할 거예요.
선생님, 저는 안 해요.
서준이 끝났나요? 서준이 발표 안 해요? 아, 서준이 목소리가 안 들린다. 잠깐만요.
선생님이 이상한 게 아니라 서준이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
서준이가 안 하는 걸까? 한번 볼게요.
무서워 해봐요. 아.
어, 서준이 뭔가 들고 나왔어. 서준아, 그게 뭐야? 말해봐.
너 왜 마이크 음소거 했니?
아니야, 선생님이 잘못 눌렀어요. 확인하느라고. 자, 서준이 이제 말해봐요.
응.
어, 진짜 안 들리지? <laughs> 서준이가 볼륨을 안 켰나 본데. 네, 서준이 뭔가를 가지고 왔는데 빈 봉투예요. <laughs> 빈 서류, 빈 봉투입니다. 어, 아무것도 없어. <laughs> 어, 근데 그 안에 뭔가를 담을 수 있겠지? 그 안에 빵을 가득 담았으면 좋겠다. 어, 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맛있겠다.
나왔어. 얘들아. 어, 가방 나왔어. 가방 속에 가방 또 나오는 건가? 오, 멋있다.
헐, 마술이다.
마술인가?
마술이다.
분명히 없었잖아? 마술 보여주는구나. 자, 어, 또 나온다.
나도 막.
예, 또 나와. 아무것도 없었는데 뭔가 또 나와. 나온다, 나온다. 와! <laughs> 어, 없는데? 뭐가 어떻게 또 나왔지? 신기하네. <laughs> <laughs> 박수 주세요.
이게 마술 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박수, 박수. 우와, 오늘 서준이 박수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 제가 어떻게 마술했는지 알겠어요. 저도요.
<laughs> 어떡해? <laughs>
네, 제가 박스를 저기다가 숨기고 다시 뭐 물건을 집어넣어서 다시 살짝 이렇게 눌러주는 거예요.
아, 그래. 아, 아닌, 아닌 것 같은데. 아, 나 왜 이렇게 웃기지? 줘봐.
아무것도 없는 거 보여주죠.
아무것도 없잖아. 아무것도 없지? 줘봐. 앞뒤로? 어머? 왜지?
보여주네. 아무것도.
그걸 넣어서 아무도 없었.
어, 저걸 넣었대. 저게 그럼 늘어나나? 저게 쭉 펼치면 물체가 생기나? 그럴 수도 있겠네.
근데 열었을 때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뒤집어, 뒤집혀져 있었잖아. 우리가 볼 때는 갈색이었는데 갈색을 잡아당기니까 뒷면이 흰색이야. 저봐. 딱 붙어나. 밑에 손을 잡았다. 빠지지 않게.
어, 갈색 자, 갈색 그냥 채운 거 아닌데.
어, 한 손으로 딱 누르고 있다가 이제 잡아당긴다?
아닌데요?
아니야? 저 봐봐. 나온다 이제? 나온다? <laughs> 재밌겠네. <laughs> 서준이 앞니 빠졌어요. <laughs>
난 하나도 안 빠졌는데.
아, 진짜? 어, 나온다. 그거 봐. 나오잖아. 저봐, 저봐, 저봐. <laughs> 야, 서준이 재밌는 거 보여줘서 고마워요. 이제 나은이 얘기해봐요.
그냥 나는 인형을 가지고 왔어요.
어, 이상하게 생긴 인형이었다. <laughs> 어, 이름이 뭐예요?
그 드래곤?
슬라이스예요.
너가 드래곤 좋아해?
자, 나은이 소개해주세요.
아니, 그 드래곤 영어인데 저거.
슬라이스예요.
나은이가 가지고 온 거 소개해줘요.
드래곤 길들이기 아니야?
슬라이스인데 말을 못해요.
응.
드래곤에
응.
그래서 여기 말놀이 수업에 같이 하려고 왔어요.
나온 드래곤 길들이기잖아.
아, 그렇구나. 자, 우리 나은이가 데리고 온
이거
얘는 꼬리도 돼요.
친구는요. 어, 정말 오늘 수업에 많은 친구들이 왔군요.
길들이기예요. 드래곤 길들이기.
그러면 오늘부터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공부는요.
선생님,
네.
그 웃기는 언니는 안 왔어요?
아, 열 시 반에 와요. 우리 수업 끝날 때 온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해야 될 공부는요. 부탁하고 거절하기예요. 따라합니다. 부탁하고 거절하기.
부탁하고 거절하기.
하고
네, 부탁하고 거절하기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절? 그거 진짜로
네.
알게
본 건데?
네.
야, 그거 또 고구미가 그런 거 아니야?
자, 여러분.
특히 고구미
네, 나올 거예요. 여러분,
우리 집도 여기 있는데 너무 낮아서 못 보여.
보자 보자.
장끝이 고, 고구미 깜짝을 그렸을 것 같네.
선생님, 여름, 여름 휴가 갔던 얘네들 다시 돌아왔어요?
아, 전체 화면 잠깐만요. 셀카 비디오 기능.
선생님, 네, 범인은 깜짝 고구미예요.
여러분, 이제 공부할 거예요. 자,
범인은 당연히
표준.
자, 여러분, 이 화면 보이나요?
아니요.
아니야?
No, it is.
뭐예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No, it is.
아, 화면 하나도 안 보이나요?
네, 선생님만 보여요.
아, 그래? 그럼 다시 할게요. 잠깐만요. 어, 여러 참가자 함께 보게 돼 있는데.
선생님을 여러 참가자가 함께 보게 돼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화면 함께 보기 공유. 아하, 오케이.
귀찮게요.
자, 여러분 이제 보이나요?
네, 아니요.
아직이요.
보여요.
보여. 네.
보일 텐데. 보이나요?
보여. 네.
네.
자, 보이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할 일은, 이야기는 예의 바르게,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부탁해요. 그리고 정중하게 거절해요. 부탁하는 법과 거절하는 법에 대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역할을 한번 해볼게요. 고구미와 깜자가 나옵니다. 누가 먼저 뭘 해볼까요?
고구마!